목욕 좀 해야 되는데, 어? 목욕하기 싫어해가지고 어쨌을까나. 아들, 대박이와 아침 산책 나왔습니다. 호기심이 많아서. 아우 추워. 근데 아우, 아들 춥다. 좀만 돌다 가자. 어? 대박아 또 뭘 찾았나 봅니다. 탐정 모드. 탐정 모드. 여주의 아침. 지금 시간은 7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오늘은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. 대박이 어저께 삼계탕 먹었어요. 삼계탕 먹었고 그래서 그런지 힘이 지금 셉니다. 제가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. 절대 지금 어이구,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대박이의 의지로만 가고 있습니다. 요즘 동네 불량 강아지 두 마리랑 어울리고 있어요. 그 중에 한 마리가 수로예요. 제가 옛날에 구해줬던 그놈이 지금은 대박이 말합니다. 대박이 말해가지고 둘이 아주 물고빨고해요. 근데 웃긴 건 그놈도 수컷이에요. 대박이도 수컷인데. <laughs> 그리고 한 마리 더는 수로랑 부부인 건지 모르겠는데 대박이랑 수로랑 물고 빨고 하고 있으면 그 강아지가 와서 대박이와 수로를 혼내줘요. 이러면서 질투하는 거겠죠? 어우 추워. 여튼 걔네들이 오면 웃깁니다. 근데 가끔 대박이가 탈출을 하는데 꼭 그렇게 셋이 몰려다녀요. 동네 꼬맹이들 마냥 되게 웃깁니다. 대박아 돌아가자 이제. 너무 춥다. 요즘 날씨 아직도 춥고 그러니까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